안녕하세요. 현대인의 동의보감 건강보감입니다. 여름철을 대표하는 보양식인 삼계탕에 대해 여러분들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한자 그대로 인삼과 닭이 들어가 삼계탕이라 불리는데요. 과거에는 닭고기가 인삼보다 귀했기 때문에 계삼탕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오늘날에 이르러 인삼이 닭고기보다 훨씬 귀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삼계탕이 된 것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삼계탕에 들어가는 부재료들이 우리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계탕에는 주재료로 닭과 인삼이 들어가며 부재료로는 일반적으로 찹쌀과 대추, 마늘을 사용합니다. 먼저 닭고기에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뇌신경 전달물질의 활동을 촉진시켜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줍니다. 또한 다른 육류에 비하여 단백질 함량이 높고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많은 영양을 필요로 하는 임산부의 산후회복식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영양식입니다. 특히 날개 부위에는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피부를 곱게 만들어주는 콜라겐 성분이 풍부하다고 하니 꼭 챙겨 드셔야 할 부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주재료인 인삼에는 건강에 좋은 여러 가지 효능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피로를 회복시키는 효능이 매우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수술을 마친 환자나 과로에 시달리는 회사원, 수험생들에게 피로회복제로 유명한 식품이죠. 그리고 인삼은 혈압을 조절해주는 효능도 있어 저혈압이나 고혈압 환자들에게 좋다고 하네요. 또한 인삼을 섭취할 경우 인슐린 분비가 촉진되기 때문에 혈당치를 낮춰주어 당뇨 치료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주 재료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부턴 삼계탕에 들어가는 부재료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삼계탕에 빠져서는 안 될 재료, 바로 닭 안에 넣는 찹쌀 아닐까요? 찹쌀은 따뜻한 성질을 지니고 있어 위와 장을 따뜻하게 해주며 몸이 차가운 사람에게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 더불어 위 점액의 분비를 촉진시켜 주어 소화를 도와주기도 하고 속쓰림 또한 완화시켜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D가 풍부하기 때문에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이 되어 당뇨병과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다고 하네요. 다음 부재료는 바로 대추입니다. 대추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탄닌은 독성을 제거해주고 우리 몸속의 각종 염증을 제거해주는 소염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증진시켜주고 혈액순환을 도우며 간 건강에도 좋다고 하네요. 한방에서 탕약을 처방할 때 대추를 감초처럼 많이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보양식인 삼계탕에서도 절대 빠져서는 안 될 재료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룰 부재료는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은 세계 10대 건강식품으로 선정될 만큼 효능이 매우 뛰어난 기능성 식품인데요. 마늘은 비린내를 없애고 음식의 맛을 좋게 하여 식욕 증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모든 요리에 마늘이 들어가니 삼계탕에서도 빠질 수가 없겠죠? 마늘의 강한 향은 바로 알리신이라는 성분에서 나는 향인데요. 이 알리신이 강력한 살균, 향균 작용을 하여 식중독균을 죽이고 헬리코박터균까지 죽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피로를 회복시켜주고 정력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도 하네요. 이뿐만 아니라 마늘은 타임지에서도 강력한 항생제라고도 소개할 만큼 암을 억제하는 항암 효과 또한 뛰어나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40여 종의 항암식품 중 최정상을 차지할 만큼 암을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마늘을 과하게 섭취할 경우 자극이 너무 강하여 위에 자극이 될 수 있으므로 적당량의 마늘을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양식의 대표 삼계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삼계탕은 옛날부터 삼복더위를 이겨내기 위한 보양식의 대표 음식인데요. 삼계탕 한 그릇에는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재료뿐만 아니라 다양한 한약재가 들어가니 올해 무더운 여름에 지치기 전에 삼계탕 한 그릇으로 더위를 정복하는 것은 어떨까요? 무더운 여름에 지친 우리 몸을 위하여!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누르셔서 매일 건강을 가꿔보세요. 지금까지 현대인의 동의보감 건강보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